오늘 저희가 드릴 이슈는 서울중앙지검장에 쏠리는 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3일 김오수 전 법무부 차관을 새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이에 앞서 총장 후보 추천위에서 올라온 후보자 4명 가운데 김 전 차관을 후임 총장으로 문 대통령에게 제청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친정부 성향으로 분류됩니다. 조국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법무부 차관으로 호흡을 맞췄는데요. 지난해 퇴임한 뒤에는 문 대통령이 감사원 감사위원으로 여러 차례 밀었지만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를 거부해 무산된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난달 28일 열린 총장 후보 추천위에서는 김 후보자와 함께 구본선 광주고검장, 배성범 법무연수원장, 조남관 대검차장이 후보자로 추천됐습니다. 한겨레TV가 당시 총장 후보 추천위 내부 회의 내용을 확인해봤는데요. 위원 9명이 1차 투표한 결과 배 연수원장과 조 차장만 과반이 나와서 2차 투표에 들어갔습니다. 2차 투표에선 김 전 차관과 구 고검장이 막차를 타게 됐는데요. 관심을 끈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명단에 들지 못했습니다. 추천위 회의 내용을 잘 아는 한 법조인은 정부 쪽 위원들이 특정인을 미는 분위기는 없었다. 이성윤은 버려진 느낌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검찰총장 임명에 모든 눈길이 쏠려 있지만 현재 검찰 구조에서 실세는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검찰총장의 직할부대로 불린 대검 중수부가 2013년 해체되면서 총장의 힘이 크게 빠졌기 때문입니다. 주요 수사를 직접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장이 정권과 직거래하면 총장은 허수아비가 됩니다. 문재인 정부 초기에 대검엔 문무일 총장이 있었지만 실세 총장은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란 말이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문재인 정부가 적폐 수사를 내세워 윤 지검장에게 막강한 힘을 실어줬었는데요. 당시 동아일보는 문무일 총장이 임명된 지 얼마 안 된 2017년 7월에 문무일 검찰인가 윤석열 검찰인가라는 제목의 칼럼을 싣기도 했습니다. 윤 총장은 총장에 임명된 뒤에 조국 전 장관 수사로 정권의 눈밖에 나면서 문무일 총장과 비슷한 처지에 몰리게 되는데요. 친정부 인사인 이성윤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되고 청와대 법무부와 직거래하면서 윤 총장은 사실상 지휘권이 배제된 상태에서 총장직을 수행했습니다. 지난해 채널A 기자의 강요 미수 의혹 사건 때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윤 전 총장의 지휘권을 무시하고 공개적으로 항명하기도 했죠. 이를 두고 서초동에서는 대윤 위에 성윤 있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돌았습니다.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장의 권한이 이런 구조다 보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은 언제든 총장을 패싱하고 청와대와 손잡을 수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은 차기 총장 후보 1순위다 보니 총장보다는 인사권자의 눈치를 살피게 되는데요.
박근혜 정부 마지막 해인 2016년 말 최순실 국정농단 의혹 당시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은 마지막까지도 관련 사건을 형사 8부에 배당해 수사 의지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호성 전 비서관 휴대전화에서 국정에 관여한 최순실 씨의 목소리가 확인된 뒤에야 이 지검장이 특수부를 대거 투입해 수사가 본격화됐었는데요. 가정법이긴 하지만 이 지검장이 형사 8부에 배당한 사건을 끝까지 뭉갰다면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권력의 힘이 떨어지는 정권 말에는 권력형 비리 사건들이 터져 나올 공산이 큽니다. 공수처가 출범하긴 했지만 당장 대형 사건을 처리할 수사력을 담보하기 어렵기 때문에 검사 250여 명이 있는 서울중앙지검으로 사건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재인 정부로서는 총장 못지않게 서울중앙지검장 인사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현재 거론되는 서울중앙지검장 후보로는 친정부 성향 검사들이 꼽힙니다. 지난해 채널A 사건과 윤 전 총장 징계를 주도한 심재철 서울 남부지검장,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아들 사건을 불기소 처분한 김관정 서울 동부지검장, 검사장 승진은 늦었지만 친정부 성향을 보이면서 주요 보직을 꿰찬 이정수 법무부 검찰국장입니다. 물론 무리수를 두더라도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유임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지검장은 김학의 불법 출국금지 수사 중단 외압 의혹으로 기소될 가능성이 큰데요. 비난 여론을 무릅쓰고서라도 가장 믿고 쓸 수 있는 우리 편 사람이 필요하다면 이성윤 카드를 쓸 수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서울중앙지검장 인선을 중시하는 이유는 정치적 사건들이 여럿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채널A 강요 미수 사건에서 한동훈 검사장 관련 의혹은 수사팀이 지난 1월 무혐의 보고서를 올렸는데도 이 지검장이 넉 달 넘게 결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무혐의 처분이 나면 지난해 윤 전 총장 지휘권 배제와 징계의 핵심 사유가 잘못됐다는 점을 문재인 정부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또 이용구 법무부 차관의 택시기사 폭행 사건은 5달째 결론을 미루고 있고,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등이 연루된 옵티머스 자산운용의 정관계 로비 의혹 수사는 지난해 10월 수사에 착수하고도 좀처럼 진척이 없습니다. 문무일 전 검찰총장이 2019년 5월 기자 간담회 도중에 갑자기 정장 재킷을 벗어 흔들었던 일 기억나실 텐데요. 문 전 총장은 옷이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 옷을 흔드는 건 뭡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흔들리는 옷이 아니라 옷을 흔드는 손가락을 봐야 한다는 건데요. 정치 권력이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흔드는 것을 지적한 겁니다. 물론 검찰을 흔드는 정치 권력도 정치 권력과 손잡는 정치 검사도 모두 문제입니다. 과거 정부에서 검찰은 사건을 정권에 유리하게 처리해 충성하고 인사로 보상을 받은 일부 정치검사의 폐해로 검찰개혁의 명분을 스스로 쌓았습니다. 그런데 그 검찰을 개혁하겠다는 문재인 정부 검찰은 과연 정치 편향적이었던 과거 정부의 검찰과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도입으로 제도 개혁에 소임을 다했다는 문재인 정부 스스로 이 질문에 어떤 답을 내놓을지 궁금합니다.